테리 보더, 너무 늦은 만남. 테리 보더의 너무 늦은 만남은 계란을 소재로 유쾌하고도 슬픈 이야기를 담아낸 작품입니다. 작품 속에는 사람처럼 묘사된 계란 하나가 To Mother 라고 적힌 카드를 들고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작가는 어린 계란이 엄마에게 감사 카드를 전하려 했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린 상황을 표현했다고 설명합니다. 어린 계란이 찾아간 엄마는 이미 구운 통닭이 되어버렸고, 이 장면은 계란에서 닭, 그리고 치킨이 되기까지의 오랜 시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작품 제목처럼 너무 늦어버린 만남의 안타까움이 작품에 녹아 있습니다. 테리 보더는 작품을 완성한 뒤 작품 속 이야기가 너무 슬프게 느껴질까 걱정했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관람객들은 슬프지만 정말 웃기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어린 계란의 넋을 잃은 모습에서 유머와 감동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작가는 너무 늦은 만남을 가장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로 꼽았으며 이 작품은 테리 보더의 독창적이고 재치 있는 예술 세계를 잘 담아낸 작품입니다.